야, 이거 파자마 아님? 아옹오. <laughs>
아니요. 이거 선물이에요.
오, 이거 샀어?
네, 아니, 안 해. <laughs>
Mua hay là mua?
mua.
Cảm ơn.
네.
Cảm ơn 써봐요.
네.
<laughs> 잠깐.
Cái này nổi tiếng ở Hải Phòng.
아, 그래?
네.
아, 진짜? 이따가 좀 넣어, 진짜.
네.
잠깐만, 붕아, 응원이다. 안 파이 노이 못 줘. 저희가 오늘 온 데는 괸당집입니다. 오늘 저희 푸엉이랑 같이 왔는데, 여기는 푸미흥에 있고요. 여기는 부자 동네예요. 여기 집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좋은 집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저번에도 우리가 괸당집, 여컴, 괸당집, 꿔나이, 맛있었었어요. 삼겹살, 그지? 진짜 맛있어요. 1mm 삼겹살 맛있었고, 그래서 오늘 저희가 7군을 또 오게 됐어요. 괸당집 7군을 오게 됐습니다. 저희 그때 사실 삼겹살 먹고 진짜 사실 솔직히 감탄했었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근데 오늘 7군도 변함없이 맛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또 <laughs> 궁금한 건, 제 동생이 여기 자꾸 1mm가 아니라고 좀 더 넓은 것 같다 그래서 1mm 지금 체크하려고 자두 가져왔어요. 푸엉 머리 좀 <laughs> 그랩 타고 와서 머리 이렇게 좀 손질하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있죠? 콘서트 해나. 보니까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아, 나보다 잘생겼어? <laughs> 자, 형아.
아저씨.
<laughs> 야. 아, 아저씨 맞아.
<laughs> Nếu đẹp trai thì là oppa.
<laughs> 아.
Nhưng mà xấu trai là 아저씨.
<laughs> 인정.
<laughs>
공령. 오늘 잠옷을 입고 왔어요.
뭐요?
바지 이쁘다, 근데 이거.
이거 스타일. <laughs> 안?
페이스북?
어?
페이스북? 뭐다?
인스타.
인스타?
네.
그럼 용마, 걔네. 안녕하세요. 여기 인테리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홀이 훨씬 더 넓어요. 이군보다. 주방도 오픈돼 있고, 저희는 2층으로, 저 2층에 있는지 몰랐어요. 아, 여기 앉겠습니다. 네. 저 진짜 자 가져왔어요. 1mm 젤라고 자 가져왔어요.
아, 근데 실물이 더 예쁘신 것 같아요. 방송에보다 훨씬 예쁘신데, 실물이.
아, 진짜요?
네.
Phuong아 hiểu không?
아니요.
아, 한국어를 원하시구나.
Nói là bên ngoài là đẹp hơn.
뎁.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방송보다 대편이에요.
감사합니다.
어,
이쁘게 봐주셔서. 많죠. 농담. Sau này nếu kết hôn thì có thể sinh ra con trai.
Không, em thích con gái.
아, 그래? <laughs> 끝났어.
아니요.
지금 몇 번, mấy lần 보이죠? 틱틱틱틱틱 싸우고 <laughs> con trai.
아, <laughs> 하지 마.
진짜야.
<laughs>
어제 좀 응, biết à?
Đúng, em biết mà. Nhưng mà em nhớ là nếu mà chạm vào thì may mắn,
Đúng rồi.
đúng không?
Ừ, đúng rồi. 여기는 괸당집이 nổi tiếng 못 밀리. <laughs> 맛있어.
Ừ.
솔직히 맛있어요. 근데 이게 아니 nói là cái này là làm khó 못 밀리.
오.
이게 만들기가 힘든가 봐요. 이게 저도 막 자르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업체 특별 주문해서 제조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반 기계나 설비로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어.
푸옹이 지금 몸무게가 최근에 제 페이스북에서 보니까 남무의 하이점 컴바인가 <laughs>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여일라.
아우.
야, 보여줄라 됨냐?
아니요.
진짜야.
48kg 좋아요.
아니야. 50kg 괜찮아. 50kg. 딱 좋은 것 같아.
Tăng cân rất là khó giảm tại vì là càng ngày càng muốn ăn.
Đúng rồi. 그건 그래. 지금 삼겹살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1mm를 진짜 확인해 보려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좀 오버긴 한데 죄송해요. 근데 아니, 왜냐면 제 동생이 계속 우겨가지고 저 손을 이게 1mm 진짜 안 된, 넘을 거라고 막 그래서 이게
이거 예? 뭐요?
아니야, 여기 있어.
아.
긴장돼. 저도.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laughs>
잠깐. 나 수전증이 진짜 잠깐만.
진짜요? <laughs>
나 수전증이 있어서.
맞아?
1mm야. 진짜 1mm야.
오.
이게요?
예.
어.
아, 이게 내 눈대중으로 봐서 그런데 1mm 맞습니다. 그럼 제가 보여드린 김에 이게 보면 이게 되게 좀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번에 그 타오딘에서 먹었을 때도 그랬는데 이게 이유가 삼겹살 부위 중에서 특별한 부위를 사용해서 고기와 비계 비율이 이렇게 좋게 된 제품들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전 먹는 것만 좋아했지 사실 잘 모릅니다.
직접 구워주시니까. 냉동 삼겹살 1mm는 좋은 게 빨리 익어서 빨리 먹고 가기 좋아. <laughs> 진짜.
빨리 빨리
예. 아, 배고픈 사람들은 고기 굽는데 기다리는 거 지루하잖아요.
오빠, 리모컨 주세요.
빨리 못 먹어야 되겠네.
나 이거 최대한 낮춘 건데
찌개.
찌개 시켰어. 여기 이거 엄청 맛있어. 뭐지? 해물된장찌개. 이거 그 탕즙?
음.
Ngoài quen qua nó đến ở đây Hàn Quốc, ngoài Hàn Quốc.
Rau chưa có con ơi. Nước chấm chưa có con.
제 지인분이 이거 해물 된장찌개 엄청 맛있어가지고 ăn cơm hai to.
음. 오,
그분은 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대요. 해물 된장찌개. 여행 오셨는데 너무 맛있다 그래서 먹고 갔어요. 여기 또 지금 타오디엔이랑 다르게 여기는 점심 특선이 있어요.
Gái gái gái.
점심 특선이 또 따로 있어갖고 그 메뉴가 굉장히 좀 좋더라고요.
Cái gì nữa? Này gì? Gì?
구성이.
Ai kêu vậy?
뭐 다른 음식들도 이렇게 쫙 있고요.
Máy gió.
점심 식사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영업시간이 10시부터 저녁 12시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찬 구성은 이렇게 있습니다. 뭐 괸당집 반찬 맛있어요. 네, 깔끔하고. 전에도 저는 이거 먹어봐서 고기는 여기서도 구워서 먹을 수도 있고 외부에서 구워달라고 그러면 또 구워주고 그래요.
맛있겠다.
맛있겠지. Lâu rồi. Em biết không? Kimchi này là nghe mỗi ngày ở đây tự làm.
음,
음. 여기 나오는 음식 중에 소금은 직접 볶아서 사용을 하신대요. 그리고 아침마다 매일 겉절이 김치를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식기나 이런 것도 다 살균 소독한다고 제가 안내를 받았어요.
맛있겠다.
그치? 냄새가 일단 너무 <laughs>
오,
와. 아니 이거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싸먹어. 잘 먹겠습니다. 저도 진짜.
오, 음.
아,
오빠, 그
응? 뭐, 칸은?
tỏi,
Dạ dạ,
tỏi sống á.
아, 떠이?
잠깐만. <laughs>
김치랑 같이.
음,
Nè.
음, 맛있다.
솔직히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이건 저번에도 맛있었는데,
어, 음,
저는 사실 한국에서는 이 맛을 잘 몰랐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맛있다는 걸 느꼈어요.
맛있다. 음,
아,
아, 오빠.
어울, 또 <laughs>
음, 진짜 맛있다. 그거 뭐야?
미나리.
아, 아.
그냥 컨택?
음,
미나리 싫어해. 냄새 때문에.
오빠.
음? 이거 못
Nè.
자, thêm
넣어도
Thêm mấy phần đây.
하나?
못 cái biểu này có con.
Một phần nữa.
Ok.
맛있다. 좋았어. 좋았어.
<laughs> 그건 또 어디서 배웠어? 좋았어.
Có tỏi chưa ạ?
Rồi rồi, đem lên nó ra.
À, à, dạ. 오빠, 치즈.
뭐 찌개 줄까?
Chị.
그러니까 잠깐만 한 번만 보여드리고, 이게 해물된장찌개입니다.
Chị ơi. Chén tỏi trước đi.
진짜 맛있어요 이거.
Cái gì?
부흥한테 한번.
네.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너무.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가격을 내가 안 봤네. 아, 17만 9천 동이네요. 1mm 삼겹살이 120g에 17만 9천 동.
맛있다.
그냥 난 삼겹살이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진 게 너무 좋아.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 어?
응.
아마, 왜 이렇게? 싸움 떡볶이.
<laughs> 하지 마세요.
왜 착한 척해?
하지 마세요. 항상.
<gasps>
와. 음.
맛있지?
음.
맛있지? 잠깐. 이거를 빼자. 아, 이거 못 빼네.
아니?
Không lấy được.
너무 들려.
뭐야?
<laughs> 이게 안 되는 줄 알았어. 이게 풍아 전이야, 전. 하이퐁 며칠 있었지? 얼라이 마이원.
12 ngày.
봄에 콜콩.
응.
아, 이걸 너무 많이 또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전도 맛있어요. 제 입맛에 딱 맞아요. 앙터증. 자, không quen cái này đúng không?
응.
아직 안 먹어봐서 이제 입맛이 한국 사람 다 됐어요.
<laughs> 왜요?
뭘 줘?
요.
아, 내 거?
네?
아니야? 어. 까만. 오늘 왜 이렇게 짜고 또 뽑는 <laughs> 원래 이렇게 착한 척하지?
항상. Tốt bụng là gì?
착하다.
항상 착하다. 항상 착해요.
항상?
응? 저는 항상 착해요.
저는 항상 여러분은 지금 당당하게 거짓말을 하고 <laughs> 포옹을 보고 계십니다.
아, 진짜.
됐어? 까만.
네.
이거랑 해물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하양 쏘면.
네. 와, 맛있다.
응? 그치?
<laughs>
그치? 아니, 맛있더라니까요. 저번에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니까요. <clears throat> 제 지인 진짜 밥 두 공기 먹고 왔다니까요.
음, 진짜 맛. 오, 너무 좋아요.
누룽지.
음.
돌솥비빔밥은 밑에 그 아랫부분에 딱딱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아, 뭘.
<laughs>
그만 그만 싸우면 맨날 납치했고. 요즘에도 운동 안 하잖아. 야오나에 깜짝 키우면.
맞아. 고맙습니다.
송이 준 게 젤리네요, 젤리. 치즈 젤리, 호마이 젤리, 궁금하다. 그리고 이거는 그 중두빵입니다. 추석빵. 추석에 먹는 빵이에요.
Ồ, cái này là bánh trung thu.
Đúng rồi, anh biết.
진짜 맛있어.
Anh ăn rồi. Anh biết rồi.
Cái này khác, cái này ngon, rất nổi tiếng ở Hải Phòng.
Ở đây thế nào ngon không? 뭐 저번에도 그랬지만 변함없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솔직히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맛있습니다. 컴과이네. <laughs> 나 지금 아까 안 눌렀어. 제 마무리에 있는데 아무튼 저희 지금 <laughs> 멘트 서로 막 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다 주셨는데 음식 다 못 먹었어요.
고맙습니다.
너무 <laughs> 죄송하고. 네. 제가 지금 퐁 뱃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녹음을 못했어요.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다 맛있고 냉동 삼겹살하고 특히 이거 맛있네요.
다 맛있어.
해물 된장찌개도 맛있고 잘 먹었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룸이 있어서 식사하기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나 아니면 단체로.
냄새 좋아요.
저는 내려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름이 뭐예요?
자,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laughs>
예, 계세요.
네.
저희는 지금까지 7군 괸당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오셔서 경험해 보시고, 여기 보면 이 주변이 다 부잣집들이에요. 여기는 부잣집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서 좀 낮에 오시면 걸어 다니면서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조용하고.
어어어어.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137 마사지 집도 있어요. 그래서 유명하잖아요. 마사지 받는 것도 괜찮고, 이 근방에 또 카페도 많습니다. 그래서 식사하고 나서 카페 가서 차 한잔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가겠습니다. 인사하고. 어둡다. 또 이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
<laughs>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배하고 인사.
<laughs> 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아, 배불러요.